음악 얘기를 하려고 모신 건 아니고 사실 특별한 학교를 운영하고 계세요.
네.
맞아요.
해밀학교 김인순 이사장님.
네.
네, 본인 소개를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홍천에서 어, 어, 다문화 아이들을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하면서 키우는 어, 기숙형 대안학교 해밀학교를 만들어서 칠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
김인순 이사장님. <laughs>
네. 근데 대안학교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뭐 이제 인가? 인가라 그러죠.
네.
학교로서 인정이 되느냐 뭐 안 되느냐 이런 얘기도 간혹 듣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어, 작년, 작년에 인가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다문화 아이들한테 너네 한국 사람 맞아.
어.
물론 검정고시도 나라에서 인정을 해주는 거는 맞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이 그냥 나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에서 주는 빛나는 졸업장을 딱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이렇게 좀 많이 찾아, 찾아다니면서 이제 좀 학교에 대한 얘기도 하고 이 아이들에 대한 마음도 얘기하면서 결국 어, 교육부에서 인정해주는 그런 이제 인가된 학교가 됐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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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나 다문화 학교를 세우게 된 이유가 있으시겠죠?
네. 음. 한 십 년쯤 전에 어, 라디오에서 추석날 어, 다문화 아이들 고등학교 졸업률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네.
그러면서 어, 저도 깜짝 놀라면서 어, 그 전부터 생각은 해왔던 무, 무언가에 내가 쓰임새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있었던 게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혹시 내가 이거 내가 해야 될 일 아닌가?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인순이 씨도 다문화 가정이라는 이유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그 데뷔했을 때 어, 저 곱슬머리라고
네.
음, 음.
곱슬머리 그냥 못 나오게 한 적이 있었어요.
어? 방송에
티비 출연. 네, 네.
네, <laughs> 네.
진짜요?
맞아요.
그래서 모자를 쓴다거나 이마에 띠를 묶는다거나 네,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랬죠.
그럼 파마머리를 하고도 다른 분들도 그냥 파마머리 하고도 못 나가는 거예요?
되게 <laughs> 네.
그냥 유독
아니죠. 파마머리 한 사람은 파마머리 하는 건데 저의 곱슬머리는 그게 네, 안 됐었어요.
괜찮은데 안 된다고요. 예.
네. 어, 지금 생각하면 되게 웃기기는 한데
어.
웃기는
너무 웃기죠.
네.
편견이죠.
예.
어, 그때는 좀 심각하긴 했었어요.
네.
네.
그 저 옛날 생각에 그, 그 하실 때 노래하실 때 머리에 띠 많이 두르고 나오셨던 게
음.
그러니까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맞아.
이유가 있었죠.
거였어요.
네.
그러셨구나.
예. 근데 음.
몰랐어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예.
그런 모든 게 다 편견, 편견이 너무 심했던.
예. 그렇죠. 네. 아 근데 해밀학교 이름이 굉장히 예쁘기도 하고 독특하기도 한데 이 무슨 뜻일까요?
네. 네. 어, 비온 뒤 맑게 개인 하늘이라는
음.
어,
뜻입니다.
오, 예쁘다.
우리말이에요?
예.
네네네.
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여러분들께 제가 존경하는 분들께 이제 학교 이름을 좀 만들어 주십사 하고 부탁을 했는데 어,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사랑, 다 함께, 다 뭐 이렇게 다를
다를 같이 붙여.
아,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다자가 들어가면 다문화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걸 왜 이렇게 선을 근, 그을까?
다. 예, 예. 그것도 예.
예, 그런 생각에서 그냥 그 인터넷에 우리말 좋은 말들이 이렇게 있는 걸 보고 찾았어요.
음.
잘
너무
진짜 예쁘다 이름.
찾으셨네.
괜찮죠,
네.
이뻐요.
의미가.
어, 그러니까 이름 하나 짓는 것도 얼마나 신경을 쓰셨는지
네.
음.
알겠어요.
네.
네.
해밀 이뻐요.
네.
학교에서 그 학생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제가 저희가 영상으로 또 담아왔거든요.
음.
네.
한번 같이 나오셨을 것 같은데 같이 보시죠.
자, 조견들이 일 번으로 출발을 해요. 그럼 여기에 지금 각 조마다 문제가 서른 개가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네.
네.
근데 수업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책상에서 하는 게 아니라 막 서서
네.
서서 해요. 네.
이렇게 같이.
네, 네, 네. 좀 아이들의 이제 흥미도 좀 유발하고 또 저렇게 가르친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는 게 아이들이 더 오랫동안 기억하고.
음. 음. 습득이 빠르구나.
네.
네.
예.
그럼 얘네들이 보통 몇 살이에요?
중학생들. 네.
중학생.
열셋, 열넷, 열다섯. 네.
네.
이게 지금 여러 나라에서 온 아이들인가 봐요.
구개국 아이들이에요.
구 개국?
네네.
어, 무학년제. 학년이 없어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아, 좋다.
학생 수도 일단 적잖아요.
네. 음.
그 안에서 두루두루 다 친하게 지낼 수 있다고 좀 생각하고, 지금 저희 학교 무학년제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완전 선배 후배 이런 걸로 안 나뉠 수 있어가지고도 좋은 것 같아요.
초급반, 심화반 이렇게 해서 처음에 들어오면 초등학교 한 사, 오 학년 과정부터 가르쳐요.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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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게다가 한국말 하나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아.
네.
야.
작년에는 중학교에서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어가지고 좀 점점 낯가리는 게 심해져가지고요. 좀 그랬었는데 그래서 원래 더 말을 못 걸었었어요. 그런데 아, 얘가 말 걸어줘가지고 정말 그냥 갑자기 백 원을 주고 가더라고요. 제가 주머니에서 백 원 하나 꺼내주고 가져, 넣어둬 넣어둬 내 마음이야 이러고 가더라고요.
착하다, 친구들이.
가져, 너도 내 마음이야.
네.
한국말 못해?
우리 아이들 목공 수업 하는 것 같아요.
네.
몇 명이나 있어요?
서른두 명이요.
서른두 명.
저희 여섯 명으로 시작했거든요.
오, 진짜요?
네.
그러면 저 제 모국어 써도 돼요?
아니지. 쓸 수, 한글 쓸 수 있는 사람은 한글로 쓰는 게 제일 멋있는 거야.
모국어 제일 잘 써요.
아, 그래도 한글로 써봐.
저 모국어 한글이에요.
<laughs> 맨 밑에 하판하고 등받이판. 그거 먼저 조립하는 거 알았지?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모국어를 쓰고 또 한국말도 하고 그러네요.
그렇죠.
음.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아, 책꽂이 만든다고요. 책꽂이래요.
<laughs> 시끌시끌해요.
그러네요.
학교에서 하면 네.
그래야죠. 애들인데.
네.
네.
지금 어, 졸업생들하고 졸업사진 찍는 날이에요. 기념으로 찍고 그다음에 저희가 졸업식 때마다 책, 책을 만드는데 거기에 들어갈 사진들, 아이들의 추억책을 다 찍거든요.
이사장님이지만 되게 엄마같이 이렇게.
그 엄마 같아요.
네, 이런 분위기에서 정말 남다른 학교 분위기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음.
아유, 좋다.
와, 너무 좋네요, 진짜.
네.
야, 보면서 너무 마음이 따뜻해요.
야.
아이 학생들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원래 다 기억하세요?
아니 한 이십 명 될 때까지는 이름 다 외우고 그랬거든요.
음.
어머 이제는 못 외우겠어요. 이제 서른 명 넘어가니까 제 한계 온 것 같아요.
헷갈. 네. 헷갈려.
<laughs>
<laughs> 헷갈려서.
<laughs> 어 그 기억하는 거 보통 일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서른 명 넘어가면 힘들 것 같긴 해요.
예. 아 그럼.
네, 저 <laughs>
예.
근데 다문화 말고도 또 학생들이 들어갈 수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 학교 원래 시작할 때는 오 대 오로 시작을 했어요.
음.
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어차피 사회 나가면은 다 섞여야 되는데
섞여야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서 미리 얘네들만 키운다면 이것 또한 선을 그어놓는
그쵸.
그렇죠.
거잖아요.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이 아이들하고 서로 섞어줘서 아 이런 줄 알았는데 아 아니네.
음.
음.
또 이런 줄 알았는데 아 아니네. 이거를 어릴 때 이렇게 알게 해주려고 섞었어요.
음. 음.
네.
아니 아까 얼핏 진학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사실 진학이 가장 중요하긴 한데 우리 해밀학교에서는 뭔가 중요한 게 다른 어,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교육 말고도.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사실 이 학교를 처음에 만들 때 어, 이 아이들이 어, 사회 나가서 어, 한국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걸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음. 네.
사실 이것도 학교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몇 명의 아이들이라도 내가 옆에 있어주면 나같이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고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게 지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커진 <laughs> 건데 예.
맞아요.
네.
근데 제가 뭐를 알겠어요. 저 사실 아무것도 모르면서 일단 그냥 마음만 앞서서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셔서 사실 이만큼 왔거든요.
야.
금방 하신 말씀 중에 되게 와닿는 그 단어가 있었어요.
네. 네.
마음의 근육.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고 진짜 마음이 단단해져야 되는 근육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걸 키워서 나갔을 때 사실 그 걱정은 되실 것 같아요.
네.
일반 학교를 가야 되잖아요.
네.
우리 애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은 좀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음.
어, 아니요. 잘해요. 생각보다 잘해요.
믿어주시는구나, 아예.
네.
음.
근데 이제 뭐가 있냐면 아이들이 한 일 학기 정도는 거기에서 이제 적응하는 시간이 있고요. 또 이제 힘들어하는 아이가 있으면 이제 친구들이 연락이 와요. 선생님 쟤 힘들대요. 그리고 연락 오면 제가 학교까지 찾아가죠. 학교 찾아가서 교장 선생님 뵙고 인사드리고 그 반에 가서 노래 불러주고
네.
어, 어머 어머 어머.
강연하고 내 새끼잖아요.
아유.
그래서 뭐 창원도 가고 파주도 가고 남양주도 가고 예,
그러시구나. 세상에.
진짜요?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렸을 때 힘들었던 얘기, 제 얘기를 하면 이제 이 아이에 대해서 이제 이해해 줄 거
어.
이해를 해주시는구나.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이해해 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 사실 어렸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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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근데 음, 음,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고 나 예뻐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래서 지금의 내가 된 것 같아. 이제 이런 얘기 해주고 뭐 노래도 거위의 꿈도 불러주고 이러면 이제 이 아이들은 저를 보면서 이제 이 아이를
네.
어,
생각하겠죠. 네.
그렇죠.
달라지는구나.
그래서 예, 그런 것도 하고
네.
저 이제 그 마음 뭔지 알아요.
있어요.
자식이 뭐라고.
네.
저도 중학 우리 애들 중학생 때 그 운동회 때 사회를 봤거든요.
<laughs>
진짜예요. 원래 어쩔 수 없어요. 자식이 그게 자식을 위하는 마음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갑자기 소름 끼쳤어요.
네.
저는 그러면 아예 학교 가고 럼미럼미 또 불러야 되나요? 그때 오십인데 나 오십 대 럼미럼미 괜찮겠어요?
원하면 해야 돼요. 그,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우리는 우리 자식이 그렇지만 학생들을 다 내 자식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하신다는 게 진짜 대단하신 것 같고.
네.
저희는 무한 서비스.
그래.
그 아이들이 대학 가고 다음에 시집 가서도 친정 같은
음.
끝까지.
느낌으로.
근데
예, 예.
네.
여기 지금 아까 중학생 애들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그, 뭐,
그러게 왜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그 초등학교도 있고 고등학교도 있는데 중학교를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네. 사춘기잖아요.
음.
제가 사춘기를 엄청 길게 겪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왜냐하면 내 정체성, 그다음에 어, 우리 부모님은 왜 나를 다른 모습으로 여기 태어나게 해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음. 음.
아니면 엄마는 엄마 나라 가면 엄마 나라 사람, 아빠는 아빠 나라 가면 아빠 나라 사람, 그럼 나는 어느 나라 사람?
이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럼 이제 이 아이들도 자라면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정체성에 대해서.
예, 그래서 그 사춘기 때 같이 좀 싸우고 얘기하고 이러면 조금 좀 풀어지면서 이게 밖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일 힘든다는 제일 무서운 중학교 일, 이, 삼 학년들하고 있습니다.
어. 생기지 않을까.
네.
중학생 쓴맛을 제대로 못 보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아이들이 너무 착해서 쓴맛을 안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진짜 힘든데. 야, 아니 그만큼 잘 가르쳐 주신다는 얘기예요.
맞아.
네.
아까 얼핏 물어봤더니
네.
네.
학비를 안 내고 다니는 학교라고 해서 아니 그러면 그 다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제가
네. 저희
그러니까 인순 씨가
<laughs> 여쭤봤는데.
네, 인순이 씨
열심히 일할 그
예.
목표.
명분이 있는 거야.
그쵸.
야.
애들을 위해서 죽도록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았으면 안 하셨을 것 같죠.
아, 진짜요.
<laughs> 너무.
어떤
예.
어.
날은 이제 특히 이제 월급날이 다가오면
음.
어이.
저희가 어, 선생님이 열세 분 계시고 사단법인의 직원이 셋,
어떡해.
네네네.
어, 예, 그리고 강사 선생님이 열여섯 분이 계시거든요.
음.
모두 서른두 분이네요. 합해 보니까.
네, 그, 그 이제
계산이 빠르시.
계산, 계산 빠르시,
어머머머, 예.
그죠?
계산 되게 빠르세요.
그래서 이제 월급날쯤 되면 이제 어떤 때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때도 있고,
네.
아.
예.
어.
근데 너무 기적이에요. 저희 학교는 시작부터가 지금까지 기적인 것 같아요.
음.
그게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메꿔져요. 그래서 이만침 막 이렇게 다 빠지게 생겼어가지고 나 어떻게 나 어떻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그러면은 예, 해결이 돼요.
음. 또 행사 들어와요?
네, 행사가 들어오던 뭐가 되던, 네, 진짜,
책을 쓰세요. <laughs> 기적의 학교.
네. 어어어.
네, 정말 매 순간이 기적이에요. 네.
음.
어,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혹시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어, 이제 우리가 원하던 원치 않던 다문화의 세계로 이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지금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반이라도 한국 사람이에요. 이제는 마음의 문을 조금만 더 열어주셔서, 물론 전보다는 훨씬 좋아요. 그냥 한국 사람으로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역사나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은 잘 지키면서 다문화도 받아들이고 이렇게 잘 융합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순이 씨, 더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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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